평범한 목동이었던 소녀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궁전의 주인이 되기까지 그 여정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조지아의 작은 마을에서 오스만 제국의 권력 중심부까지 한 여성의 놀라운 생존기가 펼쳐지죠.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의 삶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배신과 음모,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모성애가 얽힌 드라마틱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1582년 어느 봄날, 14살 소녀는 언덕에서 염소들을 돌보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지평선 너머로 말발굽 소리가 울려 퍼졌고 마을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기 시작했죠. 굽은 검을 휘두르는 무장한 남자들이 불타는 집들 사이로 사람들을 끌어내고 있었습니다. 어린 소녀에게 거친 손이 뻗어왔고 밧줄이 가느다란 손목을 옥죄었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알던 모든 세상이 잿더미 속으로 사라져버렸죠. 노예 장수들은 마치 보석 감정사처럼 치밀하게 소녀를 살펴봤습니다. 키와 몸매를 재고 피부에 상처는 없는지 확인하고 걸음걸이에서 순종적인 기질을 읽어내려 했죠. 3주가 지난 뒤 거의 투명할 정도로 얇은 천 조각으로만 몸을 가린 채 노예 시장에 서게 됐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고급 의상을 입은 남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품평을 했고 동전이 주인을 바꾸면서 소녀는 술탄의 소유물이 됐습니다. 마차가 덜컹거리며 토프카프 궁전을 향해 올라갔을 때 그 거대한 성벽은 돌과 비밀로 쌓아 올린 산맥처럼 보였습니다. 궁전 입구에서 하렘의 우두머리인 키질라 아가가 보석상이 원석을 감별하듯 신중하게 소녀들을 살폈죠. 검은 의상을 입은 그의 모습에서는 무언의 위험이 흘러나왔습니다. 술탄의 정원을 위한 새로운 꽃들이군이라고 중얼거렸지만 그 미소 뒤에는 날카로운 경계심이 숨어 있었죠. 하맘에서의 경험은 궁전 생활의 첫 시험이었습니다. 대리석 바닥과 온몸을 감쌀 정도로 진한 수증기, 피부가 빨갛게 될 때까지 문질러주는 시종들의 손길이 있었죠. 원로 간호사들이 개인실에서 철저한 건강검진을 실시했는데 그들의 손길은 의학적이었고 눈빛은 계산적이었습니다. 소녀의 몸은 이제 하나의 투자 대상이 됐죠. 새로운 이름도 받았습니다. 사스라는 우아함과 매력을 뜻하는 이름이었죠. 과거의 이름은 과거의 삶과 함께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소녀에게는 단순한 면직물 옷이 주어졌고 엄격한 규칙들을 배워야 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하렘의 견습생이자 술탄 컬렉션에 살아있는 장식품이 된 것이죠.
기숙사에는 제국 곳곳에서 온 20명의 소녀들이 함께 생활했습니다. 엄격한 훈육과 감시 속에서 터키어를 익혔지만 이슬람은 인내심과 자애로움으로 가르쳐 주었죠. 누군가의 시선에 사냥감처럼 노출되지 않는 유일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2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6살이 된 소녀는 아름다움 속에 우아함과 조용한 위험함이 새겨진 존재로 성장했죠. 궁전에는 엄격한 서열이 존재했습니다. 최고 권력자인 발리데 술탄 누르바누가 정점에 있었고 그 아래로 수석 배우자인 하세키 술탄 사피예가 자리했습니다. 그 다음은 선임 왕비들 그리고 소녀와 같은 신참 후보자들과 훈련생들이 순서대로 배치됐죠. 새벽이 오기 전 파즈르 기도를 올리기도 전에 소녀는 마치 의상을 갈아입듯 자신의 역할에 몰입했습니다. 시선은 아래로, 걸음은 신중하게, 목소리는 감미롭게 유지했죠. 더 이상 숨쉬는 인간이 아니라 다른 이의 무대에서 배경음악 역할을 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연기처럼 희미하게 움직이는 법을 터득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었거든요. 발리데 술탄 누르바누는 계산된 지혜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렘에서는 경쟁 자체가 생명기였죠. 함께 왔던 소녀 중 한 명이 절망에 빠져 사스가 여전히 기독교 신에게 기도한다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침대에서 닭피가 발견되자 신성모독 혐의까지 뒤따랐죠. 오직 빠른 판단만이 그녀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공개적으로 숨겨둔 십자가를 태우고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이슬람 기도문을 외웠습니다. 그 소녀는 다음 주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창문 아래서 목에 밧줄 자국을 남기지 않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음악과 춤 수업은 손가락에서 피가 날 정도로 혹독했습니다. 유혹을 위해 만들어진 동작들, 모든 몸짓이 하나의 약속처럼 여겨졌죠. 발이 부르트고 리듬이 머리를 두드릴 때까지 끝없이 연습해야 했습니다. 기회는 내부 공연회를 통해 찾아왔습니다. 하즈네다르 우스타가 소녀의 어깨에 보석을 달아주었고 키즐라 아가가 조용한 안뜰을 지나 술탄의 사적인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관객도 없고 박수도 없었죠. 단지 뒤에서 조용히 닫히는 문소리만 들렸을 뿐입니다. 술탄의 시선이 처음으로 그녀를 포착했을 때 세상이 멈췄습니다. 이름이 무엇이냐? 꽃 사스입니다. 나의 술탄. 오늘 밤 나를 찾아오거라. 그날 밤 내시들이 제물처럼 들것에 태워 그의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일어난 일은 사랑이 아니라 정복이었죠. 복종하는 이유는 저항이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미소를 지어야 했습니다. 눈물은 약함의 표시니까요. 그의 만족이 곧 자신의 생존이었기에 기뻐하는 척해야 했죠. 3개월 뒤 임신 소식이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더 좋은 거처로 옮겨졌고 고위 배우자로 승진했죠. 하지만 승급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모든 식사에 독이 들어있을 수 있었고 친근한 얼굴 뒤에 암살자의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었거든요. 아들은 봄비가 내리는 계절에 태어났습니다. 첫 울음소리가 향기와 음모로 가득한 방방을 가로질렀죠. 아기를 품에 안는 순간 사랑이 얼마나 큰 값을 치르게 하는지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왕국 전체를 적으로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았거든요. 술탄 무라드 3세가 새로운 후계자를 보러 왔을 때 상인이 상품을 검사하듯 아기를 안아 들었습니다. 폐활량이 좋군. 필요할 테니까. 승진은 특권으로 포장된 새로운 위험들을 가져왔습니다. 거의 손대지 않을 정도로 맛있는 음식들, 스파이가 될 수 있는 더 많은 하인들, 수위처럼 느껴지는 더 화려한 의상들 말이죠. 술탄이 육체를 넘어선 진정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할 때 구원이 찾아왔습니다. 개인 서재로 불려가 우연한 관찰로 위장된 조언을 하는 법을 배웠죠. 영향력이 포도덩굴처럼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조정 관리들이 한때 왕좌에 직접 청원했던 일들을 그녀에게 의논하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권력은 달콤한 맛이 나는 독이었습니다. 한때 염소를 괴롭히던 소년은 사라지고 더 강하고 차가운 누군가가 그 자리를 차지했죠. 젊은 시녀가 과거의 자신과 너무 닮았을 때 옛 궁전으로 보내어 사실상 그녀의 기회를 끝장냈습니다. 자비라고 불렀지만 다른 형태의 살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아들은 영리하게 자라났고 이미 왕위 경쟁자가 될 만한 총명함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하렘의 뒤틀린 논리에 따르면 이는 그를 귀중하면서도 위험한 존재로 만드는 일이었죠. 누르바누가 노쇠해 갈수록 영향력이 커지는 하세키 술탄 사피에가 그녀를 정원 한편으로 몰아붙였습니다. 네 놈은 절대 왕관을 쓰지 못할 것이다. 그녀가 쉿 하고 소리냈죠. 그 아이가 먼저 죽는 것을 보게 될 테니까. 사스는 움찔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에게 손대면 내 내장을 궁전 고양이들 먹이로 던져주겠다. 8살이 되자 아들은 진정한 위협으로 간주될 만큼 성장했습니다. 충성스러운 독 시험관들로 둘러쌌고 목숨을 맡길 수 있는 경호원들을 훈련시켰죠.
선물을 의심하고 낯선 일을 경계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비단으로 덮인 독사굴에서 살아남는 법을 아이에게 전수하고 있었던 것이죠. 1595년 1월 무라드 3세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새벽과 함께 그의 아들 메메드 3세가 왕좌에 올랐죠. 도시가 깨어나기 전에 비단끈이 일을 마쳤습니다. 19명의 왕자들, 아들의 삼촌들이 린넨에 싸여 운반됐죠. 나머지는 직접적 위협이 되기엔 너무 어리다고 판단됐습니다. 창문에서 열아구의 시신이 옮겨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보육실과 젖냄새, 작은 숨소리들을 기억했죠. 새벽이 오기 전 19개의 생명이 끝났다고 상상해보세요. 3살 아들은 위험한 잠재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지적이고 매력적이며 카리스마가 넘쳤죠. 술탄과 베네치아 상인들의 비밀 회담을 우연히 목격하면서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위험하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절망적인 계획이 몇 달에 걸쳐 전개됐습니다. 스파이 네트워크를 이용해 아들이 도시 외곽의 종교 학교인 메드레세에서 치료받아야 할 심각한 병에 걸리도록 했습니다. 열은 실제로 났고 신중하게 유도된 증상들은 설득력 있게 나타났죠. 그의 변신을 준비하는 동안 천천히 회복했습니다. 상인 대상단에는 교육받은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아들은 할아버지 이름을 사용하며 고아원 관리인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며 합류했죠. 왕실 교육을 잘 활용했습니다. 지도를 읽고 언어를 구사하며 말을 다룰 수 있었거든요. 15살이 되어 교역로의 먼지 속으로 사라지면서 그녀의 심장을 끌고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아들의 탈출로 공허해졌지만 가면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1583년 누르바누가 죽고 사피에가 계승의 새로운 권력자로 등장했을 때도 지위를 유지했죠. 운명은 마지막 전환을 맞이했습니다. 베네치아와의 외교 위기 속에서 옛 술탄의 비밀 거래에 대한 지식이 그녀를 매우 귀중하게 만들었거든요. 공식 직함은 없었지만 권력은 다양한 경로로 흘렀습니다. 편지와 보석을 거래하는 유대인, 중개상 에스테르를 통해서였죠. 속삭임이 베네치아까지 전해졌습니다. 호의가 공식 칙령보다 빠르게 전달됐거든요. 이전에는 꿈꿀 수 없었던 것을 성취했습니다. 미모나 현, 술탄의 총엔에 의존하지 않는 진정한 영향력 말이죠. 세월이 흘렀습니다. 동부지방에 뛰어난 젊은 장군이 있다는 보고가 조금씩 전해졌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가문 출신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승진하고 있었죠. 그것이 아들인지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마음은 알고 있었습니다.
열병이 갑자기 엄습해 들불처럼 온몸을 태웠습니다. 52세가 되어 몸은 수십 년간의 비단 같은 생존술에 마침내 반기를 들었죠. 궁전 의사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국에서 가장 강력한 여성조차 영원히 죽음을 속일 수는 없었거든요. 장미수와 촛불에 둘러싸여 누워있을 때 하인들이 꾸란 구절을 속삭였습니다. 의식이 연기처럼 떠다니며 호흡이 얕아졌죠. 복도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부츠 소리였습니다. 슬리퍼가 아니라 말이죠. 하인이 문을 지키지 않은 누군가에게 급히 속삭였습니다. 자신이 그녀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남자가 만나고 싶어 한다고 말이죠. 열에 들뜬 눈으로 보니 키가 크고 어깨가 넓으며 산자크 베이, 즉 지방 총독의 제복을 입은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은 사막 원정으로 거칠어졌지만 눈만큼은 확실했죠. 자신의 눈이었습니다. 침대 옆에 무릎 꿇고 앉은 그의 목소리는 이제 더 낮았지만 기억하던 완고한 어조였습니다. 아무도 믿지 말라고 하셨지만 어머니만은 믿었고 돌아왔습니다. 떨리는 손이 그의 얼굴을 더듬었는데 아버지의 강인함과 자신의 의지가 섞인 표정이었죠. 살아있구나 라고 속삭였을 때 목소리는 거의 숨결 같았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당신의 피를 받았습니다. 라며 손바닥에 작은 것을 올려놓았습니다. 오랜 세월 만져져 매끄러워진 조각된 나무 염소였죠. 그럼 나는 부서지지 않았구나. 마침내 두려움을 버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 생각은 빼앗긴 삶이 아니라 불과 비단으로 만들어낸 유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